안녕하세요. 삼십 대 초반 주부입니다. 결혼한 지는 올해로 오 년 되었습니다. 이쯤 되니까 그럭저럭 시댁에 정 붙이고 살만해졌습니다. 남편은 두 형제 중 첫째고 저랑 동갑입니다. 둘 다 웬만큼 벌고 먹고 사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탄탄한 회사 다니고 있고요. 아이도 하나 있고 시어머니가 맡아주세요. 그 점은 참 고맙죠. 요즘 아이들 맡기는데 보면 위생 상태도 엉망이고 학대도 있고 물론 안 그런 것도 많지만요. 가뜩이나 떼어놓고 나갈 때 아이 보면 미안한데 가족에게 맡기는 게 훨씬 마음이 편하죠. 저희 집은 티비가 없습니다. 혼수할 때부터 남편하고 상의했고 티비 대신 책장으로 벽면을 다 꾸며놨거든요. 둘 다 티비 보는 거 안 좋아하고 꼭 볼 게 있다면 컴퓨터로 다운받아 봅니다. 처녀 때도 그렇고 홈쇼핑으로 뭘 사본 적이 없습니다. 그냥 필요한 거 있음 친정엄마한테 이거 사다 줘 이러면 만사 오케이였고 결혼해서도 티비가 없으니까 홈쇼핑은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문제는 저희 시어머니가 홈쇼핑 왕 매니아십니다. 아버님 돈 버시고 이럴 땐 문제될 게 없었습니다. 왜냐? 아버님이 사주곤 했으니깐요. 아이 맡기고 나서는 자꾸 홈쇼핑에서 뭐가 나온다, 좋은 상품이 나온다 이런 식으로 전화가 와요. 사달라고 그러시는 거죠. 전화해서 주문 좀 하라고. 처음엔 아이 이유식이나 간식 만들 때 필요하다고 무슨 제빵기계 같은 거 사달라고 하시길래 알았다고 하고 사드렸습니다. 얼마 안 하기도 하고 감사하니깐요. 그게 시작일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지금은 비타민제, 갓김치, 에어프라이어 등등. 에어프라이어 같은 경우는 아이에게 기름 많이 먹이면 안 좋다고 꼭 사고 싶으시다고 해서 샀습니다. 그 후로 제가 한 번은 시어머니께 좀 부담된다고 직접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옆에서 과일 깎던 동서가 형님 돈도 잘 벌면서 인색하네요 라고 그러는 거예요. 순간 짜증이 났습니다. 요즘 애 봐주는 게 얼마나 힘든 줄 아시냐고 등등 이런 말을 하네요. 지가 봐주는 것도 아니면서. 저도 달에 육십만 원씩 드리고 아이한테 들어가는 병원비나 간식 살 땐 제 카드 드리고 하거든요. 어머니가 유별나서 또 유기농 이런 것만 찾아서 먹이긴 해요. 근데 아이 식비 말고도 당신들 먹을 것도 제 카드로 결제하니까 힘들어요. 정말. 한두 번도 아니고 그렇다고 제가 회사를 관둘 수도 없고 남편하고 상의하다 남편이 시아버님께 말했습니다. 그게 사단이 되어 노발대발하시며 티비를 부숴버렸습니다. 홈쇼핑을 얼마나 하길래 큰애가 죽는 소리 하냐며 한 번만 더 티비로 홈쇼핑 보면 가만 안 둔다 엄포를 놓으셨습니다.
솔직히 티비 없어진 두 달 동안 너무 행복했습니다. 홈쇼핑을 안 보시니까 갖고 싶은 게 생기실 리가 없죠. 망할 홈쇼핑. 근데 이거 더 큰 화를 불러올 줄 상상도 못했습니다. 주말에 시어머니와 동서 셋이서 과일 먹으면서 이야기 나누던 도중 갑자기 동서가 어머니한테 이 어플 아시냐고, 홈쇼핑 모아놓은 어플이 있다고. 진짜 쌍욕이 목구멍까지 차올랐습니다. 처음 본 어머님은 뭐 이런 게 다 있냐며 관심을 보이시고 아니나 다를까 요새 또 연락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그 어플이 홈쇼핑 나오는 티비보다 심각했습니다. 티비는 틀면 나오는 것만 보는데 핸드폰 어플은 시간대별로 온갖 제품이 다 나오니 난리도 이런 난리가 없습니다. 동서도 짜증나고 어플도 짜증나고 그냥 모든 게 다 짜증납니다. 다시 아버님에게 말해야겠죠? 아, 어쩌죠. 그랬다간 아이도 안 봐주신다 할 것 같고 정말 미쳐버리겠습니다. 상황을 들어보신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